여러분, 지금 리플 홀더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에서 새로운 법안이 발의됐는데 리플랩스가 가지고 있는 XRP 물량의 25%, 돈으로 치면 무려 60조 원어치를 강제로 팔아야 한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이거 들으면 당장이라도 다 던지고 도망가야 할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역대급 속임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60조 원의 물량이 시장에 쏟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미국 정부의 금고로 들어가서 XRP 가격을 폭등시키는 기폭제가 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시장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이 강제 매각설의 진실부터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미국 의회에서 논의 중인 클래러티 법안에는 특정 기업이 전체 코인 공급량의 20% 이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지금 리플랩스는 에스크로 물량까지 합쳐서 약 420억 개, 즉 전체의 40% 이상을 들고 있거든요. 법대로라면 무려 220억 개, 현재 가격으로 66조 원어치를 시장에 내다 팔아야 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66조 원이 시장에 쏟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10원, 아니 1원까지 폭락할 겁니다. 리플랩스도 망하고 투자자도 다 죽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과연 리플랩스가 그 물량을 진짜 시장에 던질까요? 천만에요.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백악관 양도 시나리오입니다. 리플랩스는 이 물량을 시장에 파는 대신 미국 재무부나 백악관에 양도하거나 소각하는 방법을 택할 가능성이 99%입니다. 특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을 만들라고 지시한 상황입니다. 미국 정부 입장에서 60조 원어치의 XRP를 공짜로 혹은 헐값에 넘겨받을 수 있다면 이건 거절할 이유가 없는 제안이죠. 만약 미국 정부가 XRP 200억 개를 보유하게 된다면 그 순간 XRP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디지털 달러와 동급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악재가 순식간에 국가적 호재로 뒤바뀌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진짜 초대형 호재가 하나 더 터졌습니다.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공식 승인한 거래소 비트노미얼의 XRP가 현물로 상장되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지금까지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는 CFTC 승인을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비트노미얼은 받았습니다. 즉 비트노미얼에서 거래되는 XRP는 미국 정부가 인정한 합법적인 상품이라는 뜻입니다. 합법이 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바로 돈의 단위가 달라집니다. 이제 미국의 퇴직연금인 401k 자금이 XRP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미국 은퇴 시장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45조 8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천억 원입니다. 이 천문학적인 돈은 그동안 규제 때문에 코인 근처에도 못 왔습니다. 하지만 비트노미얼 상장으로 빗장이 풀렸습니다. 7천억 원에 딱 1%만 들어와도 700조 원입니다. 비트코인 시총의 절반이 넘는 돈이 XRP 하나에 꽂힌다는 소리죠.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60조 원 매각설이라는 가짜 공포에 속아서 물량을 뺏기시겠습니까? 아니면 미국 정부와 연기금이 들어오는 길목을 지키며 인생 역전을 노리시겠습니까? 지금 눈앞에 보이는 악재는 세력들이 싼값의 물량을 뺏기 위해 펼친 연막작전일 뿐입니다. 이 거대한 시나리오가 완성되는 순간 XRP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가격표를 달고 있을 겁니다. 전 세계 금융의 흐름을 바꾸는 거대한 음모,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아는 리플은 진짜 리플이 아닙니다. 언론과 유튜버들이 앵무새처럼 떠드는 리플은 브릿지 통화다라는 말, 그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오늘 저는 그 수면 아래 감춰진 거대한 진실, 전 세계 단 1%의 금융 엘리트들이 왜 다른 모든 코인을 무시하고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들의 설계도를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요즘 이런 질문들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리플보다 빠른 코인도 많은데 아발란체나 솔라나 같은 걸 쓰면 안 되나? 이건 마치 왕이 있는데 왜 굳이 기사를 써야 하냐는 질문과 같아요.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순진한 질문이죠. 여러분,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의 이동이에요. IMF, BIS, 연준, 세계은행, 이 이름들이 단순한 금융기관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이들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제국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제국을 관통할 단 하나의 혈관으로 리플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그저 대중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화려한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브릿지 통화, 참 듣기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통제 가능한 유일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으로 세상에는 수십, 수백 개의 국가별 디지털 화폐, CBDC가 발행될 겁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 이건 통제 불가능한 디지털 바벨탑의 재앙을 예고하는 거예요. 100개의 국가가 CBDC를 발행하면 이들을 직접 연결하기 위해선 무려 4,950개의 거래쌍, 즉 4,950개의 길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효율의 극치이자 재앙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설계자들은 웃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설계한 단 하나의 길, 리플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디지털 금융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건 특정 국가, 즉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IMF와 BIS가 원하는 건 미국의 통제마저 벗어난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립적인 통제 자산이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인 것이죠. 계산기가 있는데 왜 컴퓨터가 필요하냐는 질문은 이제 구시대 유물입니다. 지구에서 살면 되는데 왜 우주를 개척하냐고 묻는 것과 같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들 중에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설계자들은 아무 코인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한 왕의 조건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 세상의 리플 단 하나뿐이었어요. 첫째, 빛의 속도와 결제와 정산의 동시 완료. 기존 금융은 송금 버튼을 누르는 결제와 실제 돈이 들어오는 정산 사이에 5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원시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건 돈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기어가는 거죠. 리플은 단 3초, 누르는 순간 정산까지 완료됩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리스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신의 영역에 가까운 기술이에요. 둘째, 먼지와도 같은 수수료. 수조 원을 보내도 수수료는 단돈 몇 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돈의 이동에 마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마찰이 없다는 건 무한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는 곧 금융 시스템의 완전한 장악을 의미합니다. 스위프트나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는 구시대의 통행세일 뿐입니다. 셋째, 모든 CBDC를 지배하는 마스터키, 각기 다른 언어와 규칙으로 만들어질 전 세계 CBDC들, 이들을 직접 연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모든 디지털 금고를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어요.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언어의 통역사이자 지배자입니다. 넷째, 통제와 투명성이라는 두 개의 얼굴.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은 탈중앙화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관이 제어할 수 있는 허가형 노드를 통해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불법 자금, 테러 자금 추적은 물론 설계자들이 원할 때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backdoor가 존재하죠. 즉, 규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엘리트들을 위한 완벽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브릿지로 쓰기로 합의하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엔진을 공중에서 교체하자는 말처럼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IMF, BIS 각국 중앙은행들이 수년에 걸쳐 비밀리에 테스트하고 엮어놓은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거미줄의 중심, 즉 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IMF 내부 보고서, ISO 2022 표준 문서 곳곳에 리플의 이름이 등장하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공사가 끝났다는 준공 확인서와 같은 거예요. 결국 리플은 우연히 선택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태생부터 설계, 코드, 생태계, 그리고 국제 규제까지 새로운 금융 제국을 위한 황제의 검으로 단련된 유일한 자산이죠. 다른 코인들이 NFT, DeFi 같은 기능 놀이에 빠져 있을 때 리플은 조용히 금융의 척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은 기술이 아닌 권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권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치밀하게 준비해 온 자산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왜 꼭 리플이어야만 할까요? 이제 이 질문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금융 엘리트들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버려지는 99%의 대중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제가 공개한 내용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정보, 즉 금융 엘리트들이 리플의 가격 폭등을 유발할 X-Day 이후 다음 타겟으로 어떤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떠드는 그런 시시한 정보 공유방이 아닙니다. 오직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자격이 있는 1%의 소수 정예만을 위한 비공개 브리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단 10초면 충분합니다. 간단한 질문지에 답변하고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관들이 선점하고 있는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비용도 가입 권유도 일체 없습니다. 다만 이 정보를 확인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당신의 눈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 약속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